서울노동 아카데미 어, 노동인문학 강좌에서 어, 민주주의와 노동 문제가 어떻게 연관되어 있는지를 이야기하려고 나온 어, 정치발전소의 상임이사를 맡고 있는 조성주라고 합니다. 일반적으로 한국 사회에서 어, 민주주의와 노동 문제는 같이 연결지어져 가지고 이야기되는 주제는 아닙니다. 왜냐하면 그냥 민주주의는 그냥 정치 문제에서 그냥 다뤄지기 마련이고요. 노동 문제는 경제 문제의 어떤 하위 주제로 다뤄지는 경우가 훨씬 많죠. 그렇게 다루면서 오히려 노동 문제는 굉장히 좁게 다뤄지고 민주주의라는 어떤 그 정치제도가 가지는 장점, 제대로 인지하지 못하게 된다. 즉 민주주의에 대해서 우리가 오해하게 되는 것도 오히려 노동 문제를 그 안에서 같이 다루지 않음으로써 이런 문제가 생긴다. 이런 것에 대해서 좀 이제 강조를 드리고 싶습니다. 민주주의는 어떤 제도일까요? 일반적으로 우리 한국 사람들한테 민주주의가 무엇이냐 이렇게 물어보면 보통 다수결 아닌가요? 아니면 일 인 일 표에 투표를 하는 것, 대통령을 우리 손으로 직접 뽑는 것, 이런 것들을 우리는 일반적으로 민주주의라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그런데 사실 민주주의는 그것만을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지금 앞서 나온 대답들은 민주주의라는 정치제도가 작동하는 데 있어서의 여러 가지 원리 중에 하나에 불과하고 또는 그 원리들이 작동해서 나오는 현상에 불과합니다. 민주주의 정치라는 것은 훨씬 더 복잡한 그 안에 의미를 갖고 있거든요. 다른 생각을 인정하는 제도가 민주주의라는 정치제도의 핵심적인 원리 중 하나라는 거죠. 민주주의 정치가 평범한 시민들의 목소리를 중요한 사회적 결정, 정치적 결정에 반영한다. 우린 이렇게 알고 있었는데 투표할 때만 그렇더라. 일상에서는 나의 의견을 반영할 수 있는 방법이 없더라. 이 년에 또는 사 년에 한 번씩 있는 투표 때만 투표할 권리만 주는 것이 아니라 일상적으로 사람들이 자신들이 처해 있는 여러 조건과 환경에 따라서 자기 목소리를 낼 수 있게 하는, 이걸 보장하는 게 중요하구나. 시민들이 스스로의 목소리를 낼 수 없으면 그것은 민주주의가 아니다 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대한민국은 권위주의 군사정권을 겪었단 말이죠. 가장 시민들에게 막았던 게 뭘까요? 결사할 자유를 막는 겁니다. 왜? 결사를 시민들이 결사하게 되면 목소리를 내게 되고 그것은 민주주의가 아니니까. 뭐 군사 독재 정권은 민주주의를 안 하기 위한 정권이잖아요. 그러니까 결사의 권리가 있느냐 없느냐가 민주주의 국가냐 아니냐를 결정하는 가장 중요한 요소인데, 즉 이 결사의 권리를 부여하기 시작하면서 사람들이 이제 자기 목소리를 일상에서도 내기 시작한 거죠.
민주주의의 결사의 권리를 가져와서 만들게 된 조직이 있죠. 결사체. 이것을 노동조합이라고 하는 거예요. 한국에서 아직까지 노동조합 하면은 굉장히 특정 산업에서 또는 어떤 특정 위치에 있는 사람들이 하는, 그리고 약간 무섭고 뭐 이런 단체로 알고 있지만, 사실 노동조합의 출현은 현대민주주의의 발전 과정에서 투표권의 확장과 더불어 가장 중요한 어떤 징표이기도 합니다. 이게 노동조합이라는 존재가 탄생하면서 이 민주주의와 노동, 노동조합, 이것이 어떤 연관 속에서 서로 어우러져서 서로를 발전시켜 나가는가에 아마 이제 초기 버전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한국의 헌법에서는 노동 삼 권이라는 것을 헌법에서 별도로 규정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헌법에 있는 노동 삼 권은 단결권, 단체 교섭권, 단체 행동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헌법은 진보적으로 노동 문제에 있어서 진보적으로 되어 있지만 노동 문제를 사회에서 다룰 때는 자연스럽지가 않은 겁니다. 왜? 시민 기본권으로서 노동 문제를 인식하지 않고 그것이 특정한 사람들에게 어떤 권리로 인식하게 되는 거죠. 일반적인 시민 기본권이 아니라 여전히 노동자라고 하면 뭔가 제조업이나 건설 현장에서 일하는 육체 노동자 이렇게 인식하는 경향성이 한국에서는 여전히 많이 남아있죠. 그러니까 원래 민주주의 정치 안에서는 어, 노동자라는 말은 경제 시민의 다른 말일 뿐입니다. 그러면 경제활동을 하는 시민의 다른 이름이 사실은 노동자와 다르지 않은 거죠. 그리고 우리도 이제 민주주의 선진국으로 거의 가고 있다고 이야기 되는데, 한국에서 노동 문제를 이제 어떻게 다뤄야 어, 민주주의 정치도 발전하면서 우리 시민들의 삶과 연관된 노동 문제도 같이 더 좋아질 수 있는가, 어, 이런 측면에서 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